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행복하려면 사실은 사랑을 너무 잘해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랑의 완성은 결혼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행복하려고 그러면 이 결혼 생활이 안정돼야 됩니다. 이거가 기본이에요. 그래야 행복하고 성장할 수 있죠. 그런데 이 결혼 생활이 사실은 짧게는 이십 년, 삼십 년이지만 길게는 사십 년, 오십 년, 어쩌면 수명이 늘어나서 육십 년도 갈 수 있는데, 살다 보면 유혹에 빠질 수 있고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해서 외도나 불륜 사건으로 이렇게 번지는 경우들이 있죠. 뭐 단지 그냥 이혼하겠다라고 하면 저랑 이야기할 필요 없죠. 그거는 변호사들하고 이야기를 할 부분인데, 이제 저하고 이야기할 경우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정을 지키겠다 이러면서 어떤 내적 고통, 어떤 힘든 것들을 겪어나가는 이제 그런 분들을 저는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상대의 불륜, 외도에도 불구하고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그 심리 상태, 이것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이전에요. 먼저 이 상대의 불륜이나 외도를 알게 됐을 때 어떤 심리적 고통, 아픔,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봐야 돼요. 이걸 알아야 내가 어떤 유혹에 빠질 상황이 됐더라도 정신 바짝 차리고 내가 사랑하는 아내, 자식들한테 상처 주는 그런 행동을 적게 할 수 있죠. 안 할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 외도, 상대가 외도를 했을 때, 불륜을 했을 때, 그것을 발견했을 때 어떤 심리 상태, 이것은 체계적으로 네 단계를 거쳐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볼까요? 첫 번째는요, 외도 발견 직후입니다. 그래서 심리적 충격이 상당히 강하죠. 그래서 현실을 부정하게 됩니다. 아, 설마 아닐 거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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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유, 그이가 그럴까? 이렇게 됩니다. 그랬다가 갑자기 욱 하고 강한 분노가 확 올라오죠. 그러면서 심박수가 증가하고 불면증, 식욕 저하, 몸떨림 등의 신체화 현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이러면 이제 어떻게 되죠? 불안이나 공황장애로 이어질 수 있죠. 자, 이럴 때 대부분 급성 스트레스 장애를 겪게 됩니다. 외도를 알게 된 후 일 개월 이내에 발생하는 이 일시적인 정신장애입니다. 그래서 주로 뭘 하냐면 플래시백, 그 다음에 악몽, 그 다음에 감정 마비 등의 어떤 심리적 특성을 보입니다. 자, 플래시백이 뭐죠? 자꾸 뭔가 생각을 하는 거죠. 그죠? 예, 그 상황을 자꾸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악몽, 꿈을 꾸는 거고, 감정마비는 무감각해지는 겁니다. 맛있는 걸 먹어도 맛을 모르겠고, 네, 또 즐거운 걸 봐도 뭐 즐겁지가 않고, 뭐 이렇게 됩니다. 멍한 상태로 있죠. 자, 그럼 이제 중기 반응은 어떻게 될까요? 중기 반응은요, 상실감과 자존감의 붕괴를 불러옵니다. 그래서 감정이 롤러코스터를 타게 됩니다. 자, 분노, 슬픔, 무기력, 자책, 이것이 계속 사이클을 돌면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분노, 내일은 슬픔, 무기력, 그 다음에 또 자책, 다시 또 다음날 되면 이것을 또 반복합니다. 그러면서 결국 어떻게 되죠? 자기 자신을 괴롭히게 되죠. 내가 부족했나? 어, 내가 여자로서, 내가 남자로서 가치가 없나? 내가 매력이 없나? 뭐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괴롭힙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관계와 삶 전반적으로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우울증에 빠질 확률이 높아지죠. 맞아요. 장기적인 무기력, 의욕상실, 죄책감, 수면장애, 식욕 변화 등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막 폭식을 하거나 아니면 아예 거식을 하거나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문제가 생깁니다. 복합 애도장애라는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관계의 죽음을 경험한 것 같은 유사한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집착적으로 상대를 떠오르게 되고, 그 다음에 극심한 상실감과 그 다음에 어떤 이 불안감, 이것을 지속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볼게요. 예쁜 강아지를 십 년, 십오 년 동안 키웠어요. 근데 이 녀석을 하늘나라로 보냈습니다. 그러고 나면 어떻게 되죠? 애도 반응이 생기죠. 똑같습니다. 오히려 더 심하겠죠. 그러니까 관계 자체가 끝났다라고 인식을 하는 거예요. 무의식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난 지금 분명히 남편을 붙잡고 있지만, 아내를 붙잡고 있지만 내 마음에서는 이 관계가 끝났어. 마치 정말 오랫동안 내가 예뻐하고 추억을 만들었던 강아지가 병으로 죽은 것처럼 내 마음이 그렇게 상실감과 어떤 이 애착이 이제 무너져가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면이 정말 힘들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장기적인 영향도 한번 파악해 볼게요. 일단 관계 트라우마가 문제입니다. 그리고 대인불신도 생깁니다. 자, 반복적인 회상을 하게 되고 대인관계를 회피하게 됩니다. 사람들을 안 만나게 돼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사람을 경계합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게 되죠. 그래서 인간관계에 회의를 갖게 되고 신뢰감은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피티에스디가 나타나는 상황이 이 장기적인 영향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자, 외도 장면이 떠오른다든지 아니면 증거물들 있죠? 뭐 카톡 이런 내용들, 아니면 뭐 사진 뭐 이런 것들이 반복적으로 내가 의도하지 않는데 친구들하고 그냥 밥 먹는데도 갑자기 불쑥 떠오릅니다. 이것이 이제 피티에스디죠. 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죠? 불안장애, 공황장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배신 경험 이후에 신체 반응과 연결돼서 불안 증세로 발전하는, 그래서 이 심리적 외상증후군 피티에스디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자기 보호, 방어 기제로 나타나는 행동들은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된다면 이 장기적으로 보면 과도한 통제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은 감정이 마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즐거운 게 없어요. 재밌는 게 없고 오로지 남편, 아내를 통제하고 의심하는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관계는 회피적 애착관계, 그러니까 새로운 관계를 맺거나 아니면 정말 책임감 있게 무엇을 하는 거, 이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신뢰, 어떤 새로운 인간관계, 좋은 인간관계 이런 거는 안 맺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행동을 보이게 되냐면 사치, 유흥, 외도 등을 통해서 감정의 균형을 시도합니다. 내가 상처받았으니까 나도 음, 이 정도는 해도 돼 이러면서 역행동이 보이죠. 이러면 이제 가정은 위험해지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성격의 변화도 생깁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 배우자의 외도, 불륜 이후에는 나의 어떤 인격적인 변화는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배우자가 외도를 했고 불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정말 부처님 반쪽의 어떤 마음가짐으로 자비심으로 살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 사람 없어요. 그래서 성격이 변화가 생기고 공격성이 증가되고 나도 모르게 자기 자신을 파괴하는 그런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죠? 알코올을 의존한다거나 쇼핑 중독에 빠지거나 아니면 분노 조절을 못하거나 이럴 수 있죠. 또 아이를 학대한다든지 뭐 이런 이차적 반응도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위험하고 상대를 정말 이 자존감적인 측면, 인격적인 측면에서 살해와 같은 외도, 불륜 행위, 네, 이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당한 배우자는 또 이것을 견디려고 하는 그런 심리는 과연 어디서 나오느냐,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일곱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안정욕구, 그 다음에 현실을 유지하려는 심리가 있어요. 그래서 경제적 안정이요. 이혼 후에 어떤 경제적 불안정성이라든지 자녀 양육 또는 재산 분할이라든지 이런 것이 복잡할 경우, 이럴 때는 현실 문제를 회피하기 위해서 유지하려는 경향성이 큽니다. 또 익숙함의 편안함이 있죠. 인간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옳은 것보다는 익숙한 것을 선택한다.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해온 생활 루틴, 어떤 주변 환경, 뭐 이런 것들을 바꾸는 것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껴요. 그러다 보면 그냥 아유, 좀 참고 살아보지 뭐 이렇게 됩니다. 또 사회적 시선도 있죠. 주변 가족, 그 다음에 친척, 친구들의 평가와 시선 때문에 결혼 생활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심리도 충분히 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회복 가능성에 대한 희망을 갖습니다. 그래서 아직 사랑이 남아있는 경우, 배우자에 대해서 내가 사랑이 남아있다, 이럴 때 어떻게 되죠? 실망과 분노가 크지만 여전히 배우자에 대한 애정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려고 하죠. 그래서 상담을 받거나 시간이 지나면 관계가 회복될 거야. 그래서 노력을 많이 하게 되죠. 뭐 아내가 뭐 운동을 하면서 아니면 그 뭔가 좀 더 여성으로 매력을 보이려고 하거나, 또 남편 같은 경우는 뭐 자꾸 외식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선물을 주면서 아내의 마음, 또 내가 남자로서의 매력을 보여주려고 하거나 뭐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합니다. 요때 좀 여행도 많이 이게 다니려고 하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이 회복 가능성에 대해서 희망을 가질 경우에는요, 자신의 책임을 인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불륜의 책임을 일부 자신에게도 돌리며 예, 개선할 여지도 찾는 경우 있죠. 아까처럼 내가 여자로서 매력이 없나? 어, 남자로서 너무 신경을 덜 썼나? 좀 신경을 써야 되나? 어, 노력할까? 뭐 이러면서 이제 조금 관계 개선을 시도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볼까요? 세 번째는요, 자기 가치와 정체성의 방어입니다. 자, 어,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이 이런 특징을 보여요. 난 이런 걸로 무너지지 않아. 네. 그래서 이 자기 자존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계속 결혼 생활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특징은요, 실패한다는 것을 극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혼 또한 자신의 실패로 간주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이혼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죠. 그리고 또 책임감이 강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녀를 위해서 희생을 기꺼이 합니다. 그래서 자녀의 안정적인 어떤 성장과 양육을 위해서 자기 자신은 부모로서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부부, 남편, 아내로서의 어떤 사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대를 저버리게 되죠. 또 개인적인 신념이나 종교적 이유도 있죠. 결혼을 깨는 것이 어떤 옳지 않다라는 자신의 어떤 신념, 강한 신념일 수도 있죠. 이거는 성장 배경하고 연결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원 가정이 결혼, 이혼으로 힘들었다. 그리고 내가 어린 시절에 너무 많이 고통을 받았다. 이럴 경우에는 정말 이 가정이 지옥 같아도 유지하려고 하는 그 필사적인 노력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뭐 종교적인 이유도 있을 수 있죠. 네, 무조건 이 결혼을 좀 금지시키려고 하고 막으려고 하는 종교적 성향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조금은 게으른, 그리고 약간은 좀 비겁한 그런 스타일인데요. 이 회피 정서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직면하지 않으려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상처를 깊이 들여다보고 그 다음에 어떤 개선할 것을 찾고 문제점을 파악하고, 이거보다는 그냥 묻고 사는 거. 아유 됐어, 뭐 어, 그래도 집엔 들어오잖아. 어, 월급은 갖고 와. 음, 애들은, 애들한테 신경 쓰잖아. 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성격 좋은 척 하다가 결국 어떻게 되냐면요, 이런 분들은 억압된 분노가 표출하게 됩니다. 감정을 갑자기 확 하고 올라오게 되는, 네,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고, 또 더 큰 문제는 이 무기력에 빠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뜬금없이 화를 낼 수도 있지만 더 큰 문제는 무기력입니다. 그래서 이 억압된 분노를 사실은 문제가 많은 어떤 성격적 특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있는 것들은 고통스럽지만 좀 직면하시고 개선점을 찾으셔야 합니다. 아셨죠? 네, 무조건 덮어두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좀 재밌는 성, 어떤 심리적 특성이에요. 심리적 우위를 통해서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신의 대가를 받아내려고 하는, 그래서 네가 나한테 상처 줬으니까 나는 앞으로 내 맘대로 할 거야, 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사치, 유흥 이런 것을 통해서 감정의 균형을 맞추고 이 사람, 그러니까 원래 바람을 폈던 사람이 아니라 그 피해자, 이 사람이 점점 점점 역행동이 발전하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 권력 구조가 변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순응적이었고 그 다음에 의존적이었던 사람이 독립적이고 주도권을 갖게 되고, 또 반대로 역으로 통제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심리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상담 사례에서 꽤 이런 것들은 좀 보였습니다. 물론 좋은 반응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이렇게 심리적 우위를 통해서 보상받으려고 하는 그런 심리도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여섯 번째는요, 타인의 시선과 편견입니다. 외도는 결국 심각한 자존감을 훼손시키는 사건이죠. 그죠? 그래서 사실 주변인들의 위로, 걱정 이런 것들이 별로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돼요. 예. 그리고 또 걱정스러운 건 내가 이혼을 했을 때 뒷담화, 뭐 우리 아이를 놓고 뒷담화를 한다든지 지역사회라든지 이런 데서 이렇게 말이 나온다라고 하면 사실 좀 자존심이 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으로 어떤 행동을 하냐면, 난 이런 문제가 있어도 여전히 괜찮은 여자야. 난 이런 문제가 있어도 우리 가정은 여전히 괜찮아. 이러면서 오히려 이 과시하는, 그러니까 행복을 과시하는, 그래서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아니면 지인들한테 뭐 여행이라든지 쇼핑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일부러 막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결혼 생활을 유지하려고 하죠. 자, 일곱 번째는요, 소극적 복수입니다. 그래서 상대를 계속 통제합니다. 네, 그래서 당신은 잘못했고 나는 그것을 용서했어. 그러니까 나는 도덕적으로 우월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너는 나한테 통제받아야 돼. 그러면서 상대를 계속 소극적으로 괴롭히죠. 통제, 감시하고 또 이 무기화된 침묵과 비난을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눈빛이 사랑스럽지 않고 냉소적이면서 사람을 약간 모멸감 주는 그런 행동을 통해서 계속 소극적인 복수를 합니다. 근데 사실 결혼 생활을 유지하려고 한다면 이렇게 소극적 복수의 태도는 옳지 않죠. 그렇죠? 네, 기왕이면 뭐 살 거면 그래도 용서하고 다시 한번 잘해보려고 하는 노력이 더 중요하죠.
자, 외도는요, 사실은 나의 가치를 반영하는 사건이 아닙니다. 상대의 선택이지 나의 부족함을 이야기하는, 나의 부족함을 증명하는 사건이 아닙니다. 단지 나의 상대가 그런 짓을 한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 상대가 그것을 했다고 해서 내가 부족하거나 매력이 없거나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셨죠? 다들 무슨 잘못은 그 사람이 했는데 회개는 자기가 하고 있어요. 반성은 피해자가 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됩니다. 아셨죠? 네. 자, 그리고 충격 이후, 어떤 사건 이후에 어떤 반응들이 생기잖아요. 어떤 감정들, 비정상적인 감정들이 생깁니다. 그죠? 그럴 때 오히려 가해를, 예, 불륜을 했던 대상자들이 이 피해자들한테 비난합니다. 너 정상 아니야. 너 또라이야. 야, 그게 말이 돼? 참. 야, 그러니까 내가 바람핀 거야. 나, 야, 미영이는 안 그러던데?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 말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정확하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나의 반응은 정상인 겁니다. 예, 그런 충격을 받았으면, 교통사고를 당했으면 당연히 몸이 아픈 거 당연하잖아요. 교통사고에 비할 거 아니잖아요. 이 정도 사건은. 맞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예요? 상황이 잘못된 거죠. 상황이 비정상적인 것이지 나의 반응이 비정상적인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제발 자책하지 마세요. 아셨죠? 네. 그리고 하다 하다가 안 되면 이혼하셔도 됩니다. 네. 뭐 조선시대도 아니고 이혼이 죄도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살아볼 가치가 있다면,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일곱 가지 이유가 있어서 내가 살아보겠다라고 하면 그래도 좀 행복하게 관계를 개선하시면서 노력하시면서 예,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식으로 결혼 생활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지금 유혹에 빠져 있다, 아니면 내 파트너, 내 아내, 내 남편이 하, 매력이 없다, 예, 그러면서 약간의 뭐 불륜이라든지 뭐 이탈적인 사랑 이런 것을 꿈꾸신다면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 거기서 거깁니다. 그리고 내가 좋은 사람이 아니면 결국 내가 만나는 사람은 다 좋은 사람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 아내와의 관계가, 내 남편과의 관계가 지금 안 좋다면 지금 개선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뭐, 딴 사람 만나면 내가 천국을 만나고 이 사람이랑 살면 지옥이 아니에요. 내가 지금 지옥이라면 내가 지옥에 살만한 사람이어서 지옥을 만든 겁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주말 동안 내 아내, 내 남편 충분히 많이 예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